안녕하십니까. 한태커플TV의 릭과
와사입니다.
지금 우리는 서울역에 나와 있는데요. 원래는 이 전 열차를 우리가 타고 출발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시간이 늦어갖고 그 표는 취소를 하고 새로 표를 끊어갖고 다음 열차로 출발을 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냐면, 와사가 한국 와서 아직 바다를 제대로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바다를 보기 위해서 부산으로 갑니다. 우리 아까 늦었어. 그래서 기차 놓쳤어. 그지? 기분 어때?
마음 아파요.
마음 아파. 급하게 예매하는 바람에 처음엔 앉아가다가 중간에는 입석으로 가야 돼요. 그래갖고 조금 피곤한 일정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피곤해 벌써부터.
피곤해. 땀나.
땀나. 그래도 이왕 여행하는 거 재밌게 여행하자.
네.
그러면 이따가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앉아 있어.
여기 앉아 있어. <laughs> 자리는 처음에는 타고 가.
자리.
나중에 체인지 일어나야 돼.
사람은 예약 자리 있어. 우리 없어. 우리 늦게.
그래도 표 있어서 다행이지. 표 없으면 못 가. 여보 저기 봐. 기차 뽀뽀. 여기야 여보.
여기 맞아요? 어.
이제 말씀 좀 물을게요. 지금 이 차가 이거 맞아요?
10분 전에 왔습니다.
네.
14.
이따가 시속 300km.
더 태국 없어요.
응?
태국 없어요.
태국 없어?
천천역.
전철 있어. BTX 있어. 기차도 있지 않아? 기차? 느린 기차.
기차 있어.
Slow train 있지.
KTX 없어.
Express train 없어.
아마도 앞으로 있어.
앞으로 있어, 그지? 아직은 없어. 아, 태국은 고속철도 없구나. 한국은 20년 됐어, 고속철도 생긴 지.
오, 왜 그냥요?
20년. 처음에는 프랑스에서 샀어. 지금은 만들어, 한국이.
태국에만 마지막. 태국에만 없어.
응.
이거 28.
응. 이제 출발해.
왜 아직 안 가? 왜 우리는 가?
몰라.
우리는 이분?
응.
이분 느낌. <laughs> 어떡해.
응. <laughs>
근데 기사는
응. 슝 가버렸어.
안 보여. 여보, 우리는 아닌 우리 이렇게 해?
아니야, 똑같아.
그래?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퓨!
이제 출발한다. 문 닫혔어, 이제. 이제 못 타. 지금 움직여, 무빙. 이제 출발이다. 이제 천천히 가고 있어요, 뭐.
어제 퓨.
광명 지나서. 광명 지나고 그 다음부터는 빨리 가. 여기는 city inside, city inside, 전철 같이 다녀.
시티,
그래서 빨리 못 가. 근데 City 이제 나가면 outside.
빨리 안 돼.
응. 왜 이렇게 긴장했어?
나?
왜 이렇게 긴장했어?
긴장 뭐요?
얼음 같아. You ice.
여보, 여기 뭐요?
여기가 부산역이야, 여보.
<laughs>
<laughs>
우리는 어?
부산에 처음 온 느낌이 어때?
몰라. 여기는 몰라.
내가 볼 때 여보 당황했어, 지금. 뭐가 뭔지 몰라, 지금.
어.
그치?
우리는 어디 가?
그래서 물어볼까?
아까 아?
물어볼까, 우리?
안녕하세요.
예, 저기 송도 쪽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뭐 타고 가실 거예요?
택시요.
택시요? 직진하셔가지고 에스컬레이터 타시고 1층에 1번 출구 나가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냄새 좋아? 무슨 냄새야?
네.
<laughs> 여보 지금 배고파. 그래갖고 식당 보니까 <laughs> 냄새 좋아.
<laughs> 배고파요. 배고파, 배고파. 양, 양산 국밥.
저쪽으로 가면 이렇게. 어? 어?
양산국밥. 양산국밥 뭐요?
어디가 있어?
저기.
양산국밥.
양, 고기.
양. 근데 그 고기가 아니고 양산이 여기 city name이야. 양산.
아,
국밥 유명해. 양산.
국밥 뭐요?
Soup. Soup and rice.
아, 국.
Soup and rice. 양산 soup and rice.
아,
여기서 택시 타고 호텔 가자.
오. 10cm.
맞아, 17. <laughs> 잘한다. <laughs> 밥 먹어야 되는데 배고픈데 와서. 근데 우리 1시 예약했는데 넘었어.
지금
가는데 한 40분 걸릴걸.
몰라요?
조금.
아마도 네트
택시 타고 한 40분?
40분? 와, 잘했어.
들어가.
으, 으, 으.
아, 이제 호텔 들어왔는데요. 뭐 간단하게 뭐 보여드리는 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세면대 있고 욕실 있고요.
욕실이 이렇게 있고, 이쪽에 이렇게 티 먹을 수 있게 냉장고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침대 하나 있고.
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여기서 보니까 카메라로는 별로 안 예쁜데 직접 보면 엄청 예뻐.
엄청 예뻐.
그리고 밖에 이렇게 해수욕장이 보입니다.
와.
전망이 좋다, 여보.
우후.
전망이 좋아. 왜? 왜 호호? 밑에 <laughs> 가슴 울렁울렁해?
엄청 높아.
예. 돌고래, 돌고래. 돌고래. 저기 바닷속에 돌고래가 있습니다.
와.
오.
저녁 때 바다.
파도 소리 찰싹찰싹 난다. 파도 소리.
저녁 때 바다. 놀러요?
저녁 때 바다 놀러 가자. 낮에 더워. 지금 봐봐, 사람 아무도 없어. 그치? 지금은 휴가철이 아직 아닌 것 같아요. 비도 가끔 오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없고, 본격적인 휴가철은 다음 달 초쯤 되면 아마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다.
어?
<laughs> 바다.
<laughs>
와.
뭐지? 케이블카.
케이블카.
우리 저거 타. 케이블카. 내일 케이블카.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오.